비행기가 저공으로 날라오니까 사람들이 전부 뿌라다나서 밑으로 쫓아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인민군인지 또는 아군인지 혹은 우리 학생들이 운동장에서 놀다가 비행기가 오니까 잘 몰라서 나무 밑으로 들어갔는지 이것을 좀 더 확인을 하기 위해서 쏙 저공으로 내려가지고 학교 상공을 한 바퀴 도니까.
1963년 5대 대통령 선거를 8일 앞둔 10월 7일 박정희 후보는 진주에서 유세했습니다. 한국의 문화와 풍토에 알맞는 민주주의를 제창하다가 박정희 후보는 야당으로부터 이질적 민주주의 신봉자라든가 위험한 사상을 가진 반미주의자라는 공격을 받았습니다. 박정희 후보는 야당이 오히려 사대주의에 뿌리 박힌 허수아비 민주주의자라고 반격을 했죠. 민주주의를 테마로 열전을 벌이고 있던 63년 10월 이러한 사상 논쟁은 지식인층의 흥미를 끌었습니다. 박정희 후보는 야당의 근거지로 유명한 호남지방을 비롯해서 야당 도시로 이름난 대구, 마산, 진주에 이르기까지 일찍이 없었던 여당 붐을 일으켜보려고 온 힘을 다했습니다. 광주, 대전, 대구 등 3대 대도시 유세에서도 박정희 후보는 윤보선 민정당 대통령 후보의 유세 때보다 2배 가까운 연 20여만여 명의 청중을 모았고 윤보선 후보가 중반전 때였다는 불리한 점을 참고로 하더라도 박정희 후보는 여당이란 점을 고려한다면 무시할 수 없는 인기임에 틀림없었습니다. 박정희 후보는 농민들로서는 얼른 납득이 가지 않는 신구의 대결이라든가 역사의 전환점, 자주, 자립을 바탕으로 한 민주주의 건설, 자립경제 확립을 위해서는 국민의 피땀이 요구된다는 등 대학 캠퍼스에서나 오고 갈 수 있는 어려운 말을 외치면서 유세를 계속했습니다. 가는 곳마다 한 가지 문제점을 남겨주면서 떠나려고 노력한다는 인상을 주었습니다. 중농정책을 강조하여 농민에게 어필하려고 하는 박정희 후보는 간간이 꽃다발 대신 현지 농민으로부터 벼, 조, 수수, 이삭과 콩다발을 선사받는다든지 농민에게 일체감을 주기 위해 농민의 아들로 농촌의 조그만 마을에서 태어났다고 하는 말을 계속해서 비췄습니다.
이날 진주 유세 첫머리에서 박정희 후보는 바로 유세장으로 쓰이는 국민학교 운동장이 본인의 6.25 전투 경험과 관련이 있다며 당시의 경험을 얘기합니다. 박정희 후보가 이토록 많은 대중들 앞에서 본인의 6.25 참전 당시의 경험을 얘기한 것은 이때가 처음입니다. 함께 들어보시겠습니다.
친애하는 진주 시민 여러분, 그리고 애국동포 여러분, 가을 햇빛이 대단히 따가운데 여러분들 이렇게 많이 나오셔가지고 장시간 얘기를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먼저 말씀하신 이효상 선생께서 구수한 재미나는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저는 원래 말투경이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들으셔서 별반 흥미가 없을지 모르지만 간단히 몇 마디 얘기를 하고자 합니다. 오늘 이 학교 운동장에 와서 앉으니까 지금부터 한 10여 년 전에 6.25 사변 당시의 일을 회상을 하게 됩니다. 그 당시 육군본부는 대구에 와 있었고, 인민군은 호남 방면으로 진격해오는 인민군은 순천 하동을 거쳐서 진주를 향해서 진격을 하고 있었습니다. 당시에 우리 군의 통신이 잘 통하지 않아서 진주 방면의 전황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하는 것을 육군본부에서 잘 파악을 못하고 있었습니다. 어떤 경찰 정보에 의할 것 같으면 진주가 인민군에게 벌써 함락이 됐다, 점령을 당했다 하는 보고가 있는가 하면, 또 어떤 정보에는 아직도 진주는 우리가 확보를 하고 있다. 그래서 확실치 못한 불명한 그런 상황하에 있을 때 당시에 본인은 육군본부 정보국에 근무를 하고 있었습니다. 당시 육군 참모총장께서 임자가 비행기로 진주 방면에 날아가서 진주가 현재 적의 수중에 있느냐 아군의 수중에 있느냐 하는 것을 공중에서 확인을 하고 돌아와서 보고를 하라, 이런 명령을 받았습니다. 그것이 아마 7월 중순쯤 됐다고 지금 기억을 하고 있는데 날짜는 확실치 않습니다. 당시 T-6라고 저면한 비행기가 있습니다. 공군 조종사가 조종하는 비행기를 타고 이 진주 부근에 날라와서 이 상공을 돌아봤습니다. 당시에 이 학교에 나무들이 지금 프라다나스가 여기저기 서 있는데 현재보다는 훨씬 더 많은 나무가 서 있었지 않은가 하는 것을 기억을 하고 있고, 건물도 지금과 같은 저런 건물이 아니라 붉은 벽돌 건물에 까만 개화가 입혀져 있는 건물이라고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공중에서 본 진주 시내는 조용하고 사람 하나 보이지 않습니다. 어디서 전투하는 것 같지도 않았습니다. 단 이 상공을 돌다가 보니까 이 학교 운동장에 까만 사람의 그림자가 보이는데 비행기가 저공으로 날라오니까 사람들이 전부 뿌라다나스 밑으로 쫓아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인민군인지 또는 아군인지 혹은 우리 학생들이 운동장에서 놀다가 비행기가 오니까 잘 몰라서 나무 밑으로 들어갔는지 이것을 좀 더 확인을 하기 위해서 쏙 저공으로 내려가지고 이 학교 상공을 빅 한 바퀴 도니까 바로 이 부근에 있는 어떤 프라다나스 밑에서 인민군의 기관총이 갑자기 다르륵 하고 올라왔습니다. 제가 타고 있는 그 T6 비행기 날개 쪽지에 까만 구멍이 순식간에 이렇게 뚫히기 시작했습니다. 어찌하고 비행기를 속도를 내고 고도를 높여서 공중에 가만히 떠서 돌아가서 보고를 했는데 진주는 현재 적이 점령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고를 했습니다. 그 뒤에 알아보니까 제가 판단한 것이 틀림없었습니다. 오늘 이 운동장에 앉아서 한 10여 년 전에 그러한 일을 지금 생각을 하고 회상에 잠긴 바가 있습니다.